그 사람들이 굽는 거하고 똑같은 오븐을 써야지 저는 제대로 나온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도 잘 만드는 장인이 있고 또 그냥 공장화 시켜서 이제 찍어내는 것처럼 그렇게 뭐 빨리 하시는 데도 있는데, 그런 장인을 찾아가서 좀 늦더라도 제대로 하고 싶어서 화덕을 계약했고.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지오네 키친을 운영하고 있는 셰프 겸 오너 구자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현재 지금 동성로에 위치하고 있고 또 직영점이 하나 더 있는데 그건 앞산 카페거리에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중간에 이태리를 가게 된 거예요. 그게 이제 뭔가 정체성을 찾으러, 아, 진짜 내가 하고 있는 게 제대로 된 이태리 음식일까? 난 손님한테 잘 전달되고 있을까를 좀 많이 생각해서 이태리를 가게 됐는데, 그때 이제 놀랐던 게 피자, 나폴리 피자의 그 쫄깃한 도우 맛하고 되게 심플한데 그 담백한 그 맛에 이제 되게 매력을 느껴서 언젠가는 화덕 피자를 한번 해봐야겠다, 진짜 제대로 된 거. 실질적으로 가서 먹었을 때 그 느낌, 그 기분, 이걸 이제 손님한테 기쁜 마음을 이제 제가 요리하는 사람이니까 되돌려 주고 싶어서 동성로의 지오네를 이제 오픈하게 된 거고, 장작이 초입구밖에 못 들어와요. 이렇게 골목 초입구 하면 거기에 새벽에 내려주면 이걸 또 안에 넣는데 보통 한 5시간, 4시간, 5시간 정도 하면 이제 끝나는데, 옮기면서 다음엔 진짜 안 했으면 좋겠다. 야, 이제 장작 피우지 말자, 뭐 가스로 바꾸고 싶다, <laughs> 이런 마음이 되게 계속 생기는데, 또 이제 전기 오븐에서 이제 굽는 거랑 느낌적으로 다르고 또 맛이 또 틀려서 거기서 저희 뭐 보람을 느끼고 그 에너지로 또 가는데, 손님 또 알아주면 솔직하게 뭐 그렇잖아요. 좀 기분이 좀 좋잖아요. 뭐 이태리에서 먹었던 맛하고 거의 비슷하다. 진짜 장작 태우는 줄 몰랐다. 너무 맛있다고 이렇게 해주면 거기서 되게 좀 희열을 많이 느끼는 편이에요, 솔직하게. 처음에는 장작을 피울 때 작은 장작으로 이제 불씨를 키웠다가 큰 장작을 넣어서 이제 큰 장작이 불을 붙어서 이제 온도를 유지하는 뭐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좀 편하실 것 같아요. 485도 정도 되면 이제 아, 얘는 이제 구울 준비가 됐구나. 이렇게. 어우, 잘 탄다. 재가 있으면 아무래도 재가 바닥에 묻으니까 그 전에 청소를 해줄 거예요. 솔이나 타올 같은 걸로 이제 이걸로 이제 안을 청소해 줄 거예요.
뭔가 이제 부족한 걸 좀 제가 채워야겠다, 제대로 알아야겠다라고 생각해서 이제 이태리에 직접 가서 나폴리에서 이제 피자 학교를 다녔어요. 교육을 이수하고 거기서 이제 현 피자리아에서 일도 해보고, 거기 보면 이제 AVPN이라고 이태리에서 Associazione Vera Pizza Napoli라고 정통 진짜 나폴리 피자라는 이런 뜻이에요. 그 협회가 생긴 지가 좀 됐는데, 거기서는 이태리 오븐에 재료를 만드는 방법, 재료 쓰는 재료, 그리고 굽는 방식, 그 완성됐을 때 완성된 모습, 이런 걸 다 포함해서 합격을 하면 이제 멤버 넘버를 주는데, 저희는 이제 한국에서 통과를 했어요. 대구 최초로. 그래서 손님들한테 이제 제대로 된 음식을 준다는 그 생각이 되게 좋아서 지금도 이제 열심히 즐겁게 일하고 있습니다. 네. 동성로에서 제일 대표적인 거는 뭐 마르게리타 피자, 베시간 것 같고, 그걸 이제 손님한테 좀 많이 홍보하고 있습니다. 토마토를 으깨서 만든 토마토 소스를 바르고, 모짜렐라, 생 모짜렐라 치즈를 이제 골고루 어느 방향에 먹어도 그 치즈 맛을 느껴줄 수 있게끔. 다음에 바질을, 신선한 생바질을 드문드문 놔둡니다. 그리고 오레가노를 살짝 뿌리고 파마산 치즈, 마지막으로 올리브유. 이제 삽을 이용해서 피자를 화덕 안에 넣을 거예요. 가게 하기 전에 뭐 대학생 때로 돌아가면 이공계 이제 공대생이었어요. 이제 앞으로 10년, 20년을 봤을 때 내가 과연 내가 돈을 떠나서 즐거울까 한번 생각해 보니까 꼭 그렇지만 않더라고요. 저는 이제 음식을 해서 남들한테 이제 맛보여주고 남들이 되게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면 되게 좋아하고, 음악도 좋아하고, 사람 만나서 얘기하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 그걸 이제 여러 가지 이게 복합적으로 해봤을 때 어떤 일이 좋을까 생각했을 때 요리사가 돼서 나중에 이제 레스토랑 운영하면 참 재밌을 것 같다. 그 중에 양식이 뭔가 또 제가 좋아하고 이러니까 양식을 하면 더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군대를 제대하고 낮에는 이제 아르바이트를 해서 제 그냥 용돈 같은 것도 좀 벌고 저녁에 이제 요리 학원을 다니려고 계획했어요. 처음 아르바이트를 하던 가게가 파스타 전문점이었고, 거기서 이제 홀 서빙부터 시작했는데 그 마음은 솔직하게 주방 쪽으로 많이 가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셰프가 알고 평일에는 낮에는 이제 홀 서빙하고 주말에는 이제 주방에서 일할 기회를 주셔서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고 이래서 이태리 요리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그냥 자연스럽게 아마 생긴 것 같아요. 홀 빌리러 왔어요. 거기 없었어요. 동생도 이제 일 도와주면서 이쪽으로 이제 입문하게 됐는데, 그런데 뭐 오히려 그냥 제가 도움받는 것도 되게 많고, 좋은 게 가까이 있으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솔직하게. 예. 어릴 적부터 동생하고 많은 시간을 보냈어서 제일 재밌었고, 그러니까 친구이자 동생이었거든요. 그래서 친구들 만날 때 항상 동생을 데려가니까 같이 안 오면 친구들이 물어요. 야, 너 동생 어디 갔노? 뭔 일 있냐? <laughs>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친구들도 다 친하고 동생하고, 그리고 이제 아까 얘기했다시피 어느 정도로 친하냐면 같이 미팅 나간 적도 있어요. 같이 미팅을 나갔는데 4대4 미팅을 나갔어요. 4대4 미팅 나갔는데 자랑은 아니지만 형제만 이제 커플이 이뤄졌고 <laughs> 나머지 한 2명 간 친구들은 울면서 집에 갔다는 설이 있다고. <laughs> 그 정도로 친합니다. 피자 만든 사람은 피자올로라고 하거든요. 그 사람 컨디션에 따라서 이제 피자를 어떤 날은 밀가루를 좀 더 넣고 어떤 날은 밀가루를 좀 적게 넣고, 마지막에 조금은 그 피자올로의 그 감으로 피자 반죽을 좀 더 할 것인지 아닌지를 하는 게 그게 좀 포인트인 것 같아요. 기술이고. 네, 손으로 좀 반죽을 해야지, 예, 반죽 컨디션이 더 좋아져요. 구워서 나온 시간 보면 패스트푸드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만드는 시간이 굉장히 길어요. 방금 반죽했잖아요. 하고 1차 발효를 1시간 정도에서 한 2시간 사이에 하고, 그거를 실온에서 한 8시간 이후부터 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의 도우가 나오는 시간이 10시간 이상이 걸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에 뭐 패스트푸드라고 <laughs> 하기는 좀 힘든 거죠. 준비 과정이 좀 길고 이제 굽는 과정이 짧아서 이제 고객들 분들이 봤을 때는 되게 뭐 이태리 패스트푸드가 피자가 아니냐고 얘기하는데, 내가 봤을 때 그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피자도 조금만 있으면 떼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로마에 갔을 때 생면 파스타를 한번 처음 접하게 됐어요. 물론 이제 건면은 건면대로 되게 맛있는 매력이 있고 생면은 생면대로 맛있는 매력이 있는데, 그 생면의 그 쫄깃한 텍스처와 그건 또 건면을 가지고 있는 그 맛있는 맛하고 확연히 다르더라고. 해서 새로운 가게를 할 때 제대로 된 생면 파스타를 한번 하면 재밌겠다라고 해서 앞산 지오네 키친은 이제 그 위주로 이제 생면 파스타를 하게 된 거예요. 네. 이 몰드로 이제 여러 가지 파스타를 만드는 거죠. 보면 뭐 지금 몇 개 더 있는데 지금 씻고 있어서 제가 1년마다 한 번씩 이제 Italy를 가거든요. 그 이유는 이제 가서 한번 뭔가 정화하고 싶은 거, 음식으로서 이제 좀 더 맑게 제대로 된 음식을 다시 한번 먹고 리마인드하는 시간을 좀 갖고 싶어서 뭐 때로는 이제 쿠킹 클래스도 다니고, 때로는 이제 뭐 필요한 물건 같은 것도 사러 가고, 또 쉬는 시간에 이제 같이 관광도 하면서 이제 레스토랑에서 음식도 먹어보고 하는데, 2009년에 한 군데를 가니까 이제 턱시도 입은 그 홀을 보는 이제 매니저가 손님 앞에서 그 큰 치즈를 자른 그 볼 안에 그 생면을 넣어서 앞에서 버무려 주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되게 신기해서 사람들이 이 퍼포먼스 때문에 오구나라고 처음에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막상 그 음식을 먹어보는 순간, 아, 이건 그냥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맛까지 이유로 이제 이 가게가 되게 유명하구나라는 느껴서 이제 언젠가 한번 해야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그 치즈 가격이 너무 비싸고 구하기도 그때 당시에 또 쉽진 않았고, 이제 2019년 이후로 이제 못 가니까 이제 제가 먹고 싶은 것도 있고 가게 오는 손님한테 뭔가 좀 더 외국에 가고 싶은 그 갈망이 되게 큰 것 같더라고요. 저뿐만 아니라 해서 좀 더 퍼포먼스적이고 이제 이태리 같은, 진짜 이태리 같은 대신 이제 맛있는 음식을 생각했을 때 그때 먹었던 기억이 생각나서 기획하게 되는데, 지금 현재 메뉴는 없어요. 그 메뉴 없는 이유가 이제 홀의 인원이 항상 상시적으로 이제 그거를 이제 서비스 해야 되는데 또 없는 날에 이제 못 하니까 아직 그냥 아시는 분만 드시고, 그리고 그걸 본 손님이 예전에 이런 거 봤는데 이걸 먹고 싶다고 했을 때 하는데, 이제 조만간 아마 그걸 계속 이어갈 것 같아요.
몇백 개를 같이 비슷하게 나와도 어차피 이제 뭐.
네, 팝업을 하게 된 계기는 뭐 벌써 한 20년 정도 저희는 이제 가게를 운영해왔고 생면 파스타를 현재 하고 있고, 제대로 된 이제 손님한테 어필할 수 있는 그런 파스타를 해보자. 대신에 뭐 손님들이 왔을 때 부담스럽지 않게, 그게 이제 음식도 마찬가지지만 가격도 마찬가지고 별로 안 남아도 되고 재미만 있고, 뭐 끝나고 나서 이제 물론 뭐 잘했을 수도 있고 못했을 수도 있는데, 근데 나중에 뭔가 하나의 추억도 되고 경험도 되고 저희 손님한테는 이제 어떤 어필이 될 수 있다는 그게 있으니까 뭐 저는 재밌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직원들하고 제가 또 배울 점이 되게 많구나라는 걸 팝업을 통해서 또 많이 느꼈어요. 그 요리에 입문한 지 이제 20년이 넘었는데 항상 재미를 좀 많이 따라간 것 같아요. 뭔가 새로운 시도? 왜냐하면 그 안에 갇혀 있으면 항상 그게 안에서만 놀고 벗어나지 하지 않으려고 하고, 근데 시대는 뭐 하루가 다르게 뭔가 새로운 걸 요구하고 거기서 이제 머물러 있으면 결국 도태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뭐 일단 해보고 뭐 힘들면 다음에 이제 다른 방법으로 또 다음 스텝 B로 해보고, 일단 안 해보고 이제 뭔가 이제 그만두는 것보단 해보고 난 이거 해봤으니까 새로운 걸 또 더 할 수 있는 또 그 계기가 된 것 같아서 뭐 이번 팝업도 마찬가지고 뭐 새로운 가게를 할 때 항상 뭔가 추가되고 같은 걸 찍어낸다는 보다는 새로운 문화를 만드는 그걸 저는 좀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새로운 컨텐츠를 하고 싶고 앞으로도 그래요. 이제 같은 건 안 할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더 좋게 오래 갈 수 있을까를 한번 고민해 봐야 되는 게 제 숙제고 앞으로 제 방향성인 것 같습니다. 이거 보면 놀라실걸요? 털 몇 명 나갔습니다. <laughs>